하나님께서 오늘 이 오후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너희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아멘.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복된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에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담아 오늘도 예배드리오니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기쁘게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머리 숙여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심령들께 주께서 받아주시고 오직 주님만 기뻐하고 자랑하고 귀하고 복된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온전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전에 많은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또 귀한 식사를 맛있게 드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기도와 기도와 아버지와 우리와의 관계. 네, 그 줄여서 기도와 관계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기도와 관계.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많은 말 중에서 우리가 아, 은혜 받았습니다. 참 은혜가 충만합니다. 참 은혜롭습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정말 예수를 믿고 받은 은혜가 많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운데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이 받은 큰 은혜는 무엇이겠습니까? 각자가 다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정말로 많은 그 무서운 질병 가운데서 고치지 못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고쳐주셔서 그 은혜가 클 것이고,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했는데 도저히 일어설 수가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일어나서 사업이 잘 되는 걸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정말로 큰 사고와 그 어떤 또 교통사고 같은 데서도 살아난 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그 은혜에 너무 감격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정말로 배고프고 그런 좀 추위와 그런 곳에서 어느 날 살다 보니까 해방되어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싶어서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근데 그 은혜가 계속 지속되지 아니하고 어느 날 보면은 나도 깜짝 놀랄 정도로다가 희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도 우리가 귀한 것인데, 우리가 더 귀한 은혜는 뭐냐면 우리가 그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는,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베푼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하나님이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희에게 베풀었던 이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받은 은혜가 여러 가지 경험이 개개인마다 틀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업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질병 가운데서 나를 고치시고, 그리고 정말 말썽 부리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돌아오고, 그나마 어떤 하나님께 나에게 인생의 막대기를 주었는데 그게 이웃에 그렇게 고통받고 그렇게 정말로 마음 아파서 어느 날 그들에게 다 해결해 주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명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만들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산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송은영 선교사님 우리가 간증도 들었습니다. 뭐 여기 와서 간단하게 얘기하지만 십삼 년 동안이나 그 어려운 그 아프리카에서 선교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어? 아무나 못합니다. 나는 그곳에 가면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 하면은 비위가 약해서 밥을 못 먹을까 봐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그거 뭐 위생적으로 얼마나 더럽습니까? 그냥 손으로 뭐 집에 먹고 뭐 흙덩어리고 뭐 강아지 개도 뭐 다 같이 기르는데 그 밥도 주물러 끓여서 주면 그거 먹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런데 선교 못 가요 또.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깔끔해가지고 또 선진국으로 캐나다나 미국으로 또 선교가는 사람도 있어요. 또 그런 사람들은 아프리카 가서 못하지만 아프리카 선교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데 가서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명이 각자가 다 틀린 거예요. 틀린 겁니다. 그렇다고 무슨 뭐 물자가 넉넉합니까? 어? 그렇다고 거기에 무슨 뭐 도와줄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선교사님이 왜 아프리카로 갑니까? 받은 은혜가 커서 무엇으로도 갚을 길이 없어서, 그래 이것이라도 내가 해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보답할 것 같아서 가는 거예요. 가는 겁니다. 그래 내가 보면은 우리 노회할 때도 선교사님들이 들어오는데 많이 못 들어옵니다. 왜냐 한 번 왔다가 들어왔다가 하려면 비행기 요금이 많이 드니까요. 그래도 그 선교사님들 중에서 그래도 노회 때마다 오는 분들은 그래도 교회가 좀 넉넉한 교회입니다. 그, 그런 사람들 보면은 해외에 나가서 한인 선교를 하는 사람들은 넉넉해요. 근데 현지 선교하는 사람들은 넉넉하지 못하죠. 다 어려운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오늘 왔던 선교사님도 아프리카에는 우리 한국 기업이 많이 나가 있지 않아요. 거기는 멀어서 못 갑니다. 이거 가려면 이십 시간이나 걸리는데 비행기 요금도 많이 들고 왔다 갔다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기업이 많이 안 나가 있어요. 그러나 요 동남아만 하더라도 한국 기업이 많이 나가 있는 데는 가면은 한인교회가 된단 말입니다. 그런 분들은 노회 때마다 그래도 비행기표를 사가지고 와요. 그래도 가까운 데는 뭐 필리핀 제일 가깝잖아요. 세 시간 반만 오니까는. 물론 뭐 집에서 나서서 이렇게 오려면은 다섯, 여섯 시간, 만약에 부산 사람 같으면 도착하려면 그 정도 걸리지만은 비행 시간만 딱 따지면 세 시간 반 만에 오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가깝잖아요. 아니면 뭐 중국 여기 북경 같은 데 두 시간, 아니면은 저쪽에 뭐 연변 같은 데도 한 두 시간 반. 굉장히 가깝단 말입니다. 그리고 좀 더 멀다면은 베트남 뭐 네 시간, 라오스 같은 데 한 네 시간. 거기서 우리가 좀 더 멀리 가면은 이쪽에 그 인도네시아까지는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 보면은 조금 부유한 곳에서는 이게 자주 들어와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우리 인도네시아의 김만일 선교사님은 이번 노회 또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반갑다고 막 그러니까는 자기는 고맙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노회를 일 년에 두 번씩 있다는 게 너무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들어오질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도 그것 때문에 그걸 갖다가 우리가 빌미로 삼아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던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부산 사람이거든요. 아버지 어머니가 부산 사시니까는 노회 마치고, 마치기 전에 부랴부랴 또 내려왔다가 또 어머니 아버지 보고 또 다시 이제 가서 비행기 타고 가거든요. 이게 일곱 시간, 그 가족을 만나고 노회 한번 하기 위해서 일곱 시간을 비행기 타고 오는데 집에서부터 여기 도착하는데 열 시간 이상 걸리잖아요. 그래도요. 그러니까 해외 나가서도 한인들이 많이 있는 데 가면 그래도 부유해요. 그래 미국이나 카나다는 목회가 할만합니다. 그래도 성도가 모이면은. 그래 미국 같은 데도 오십 명만 모이면은 그래도 다 그 자립이 되거든요. 자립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데 나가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 주신 은혜가 없이는 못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나가지. 우리가 어려운 교회, 옛날에는 보면은요, 아, 내가 개척교회 가서 섬겨야지, <laughs> 내가 어려운 교회 가야지, 그런 성도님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성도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큰 교회로 인적 자원이 많은 데로 갑니다. 오늘 선교사님도 말씀하셨죠. 그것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리는 데서부터 오는 결핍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잃어버려서. 그래서 살기가 좀 좋아지고 넉넉해지고 풍요로워지니까는 쉬운 것만 하려는 거예요. 어려운 건 안 하려고 해요. 힘든 건 안 하려고 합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힘든 거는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식당은 운영을 못하는 거예요. 밥할 사람이 없어서. 그건 뭐 우리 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편찮으셔서 할 사람도 없지만 또 우리가 그렇게 해서 드셔봐야 비효율적이에요. 차라리 뭐 조금 이렇게 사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리고 은혜 받는 게 낫죠. 은혜 받는 게 낫지. 그래서 큰 교회들은 식당 운영도 하나의 기업으로 변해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씨제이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유명한 그 푸드 회사에다가 입찰을 넣어가지고 교회에 와서 밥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식당에서 밥하는 사람도 믿음 없는 사람들이에요, 전부 다. 교회 안에서 밥하는 것 같아도 전부 믿음 없는 사람들이라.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와서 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로 점점 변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아직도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찾고 계시느냐? 아직도 은혜의 눈물이 마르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어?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받은 은혜 가운데 무엇이 가장 큰 은혜랑 은혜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은혜인가. 어? 예수를 믿고 우리가 받은 가장 귀한 은혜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입니다. 그거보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우리가 병고침을 받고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자녀들이 유명해지고 내가 좀 이렇게 삶이 편해지고 이런 것들도 이걸 뭡니까? 유한한 거예요. 기간이, 유통기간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돈이 많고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우리가 명예를 갖고 있어도 이 땅에서는 그까지가 칠십 년, 팔십 년입니다. 사람이 서른 살까지 배우고 직장 가서 생활해봐야 불과 이십, 이십, 삼십 년 동안 직장 생활하는 거예요. 예. 코로나가 끝나고 감기가 오니까 감기약만 먹으면 이게 입이 말라가지고 이게 침이 없으니까 혀가 잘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 땅에 사는 것들은 다 유한한 거예요. 아무리 뭐 있어봐야, 아무리 우리가 명예가 있고 돈이 많아봐야 그건 아무 소용없어요. 그런데 가장 귀중한 은혜가 뭐냐 하면은 병 고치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사업이 망했다가 새로 일어선 것도 중요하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은혜지만은 그런 은혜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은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어떤 아이가 엄마 아빠를 다 어려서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정말로 마침 이웃의 인자한 어떤 어른을 만나가지고 참 먹을 것도 주고 집에 가서 옷도 사주고 아프면 병원에도 데려가고 참 잘해줬어요. 응? 잘해줬습니다. 응? 그러나 그것은 참 고마운 일로 끝나는 것이지 더 이상의 발전이 없는 겁니다. 응? 그래서 그 아이는 자라서 뭐라, 내가 나중에 커서 이 받은 은혜를 갚겠다고 생각하겠죠. 응? 응? 이 아이가 아플 때 병원에 데려가고 고쳐주었고, 어? 정말로 돈이 없을 때 학교도 보내주고 한 것은 내가 은혜를 갚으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응? 그러나 이런 일은 다른 사람이 다 해줄 수 있어요. 우리가 아닌 다른 사람이 다 해줄 수 있어요. 또 그 좋은 사람이 없으면 또 다른 좋은 사람이 해줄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합니까? 관계는 여전히 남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잘해줘도 남남이라는 얘기예요, 관계는. 그러나 그 사람이 만약에 그 아이를 그렇게 하지 않고 좋아도 주었지만은 그 아이를 호적에 올려서 자기의 양자를 삼았다면은 관계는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좋은 아저씨, 이웃집의 아저씨가 아줌마가 돼서 도와준 거 하고 그를 양자 삼아가지고 나의 자녀를 삼았다면은 그 관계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자녀를 삼았을 때에는 그 아버지의 것이 자동적으로 아들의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십니까? 아무리 이웃 아저씨는 잘해줘도 잘해주는 걸로 끝나지만은 관계는 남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자녀가 되면은 경계가 허물어지는 거예요. 경계가, 모든 경계가 허물어집니다. 재물의 경계도 지위의 경계도 다 무너지는 거예요. 왜? 아바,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녀가 되는 것을 지금까지 그 자신이 받았던 모든 은혜를 그 어떤 것을 다 합친 것보다도 큰 은혜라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까지 자신이 받았던 모든 사랑을 다 합친 것보다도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와 타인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하는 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누리는 것 가운데 가장 귀한 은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는 간단한 겁니다. 요새 우리 예린이가 아빠한테 강아지 사달라 하는 거예요. 그럼 뭐 또 애완동물을 또 이렇게 사달라 하는 거예요. 그건 아버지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그게 뭐냐면 기도라는 겁니다. <laughs> 기도. 이해 가십니까? 그게 기도예요. 아버지, 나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아버지, 나 강아지 사줘요. 그게 기도입니다. 자녀기 때문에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가 병고침 받은 것보다 사업의 성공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는데 왜 기도하지 않느냐 이겁니다. 그것을 주님이 오늘 여기다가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지위가 달라지는 거예요. 지위가 달라지는 겁니다. 부모에게 당당하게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줄 때까지 쫄라요. 그래도 부모는 혼내는 척 하지만은 결국은 속마음을 혼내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은 합당하면은 그 소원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이 관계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왜 성경에 너희는 나는 아버지여 너희는 자녀라 해놨겠습니까? 양자 삼았다 했겠습니까? 너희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했겠습니까? 같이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자신이 필요한 것을 구하게 되는 것이 그게 기도입니다. 그것이 이웃집 자녀와 내 친자녀의 차이입니다. 이해 가십니까? 자, 그렇다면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보면은 죄를 지면은 형사처벌이 돼야 안 돼요? 다 됩니다. 누구든지 형사처벌 다 받아요. 절도하면은. 근데 아버지 집의 것을 훔쳐가도 죄가 형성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 형법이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형법에 친족 상례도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형법은 팔 촌 이내의 혈족이나 사촌 이내 인척은 그 다음에 배우자 간에 발생한 재산범죄, 절도죄, 사기죄, 공갈죄, 횡령죄, 배임죄, 장물죄, 권리행사 방해죄 등이 있는데 이건 해당이 안 된다는 <laughs> 이야기예요. 그래서 형제들 간에 와서 도둑질 해가도 도둑이 성립이 안 돼요, 그거는. 근데 물론 고발을 하면은 조사는 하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아버지와 자녀 간에는 절대로 성립이 안 됩니다. 고발해도요. 둘이 가서 해결하라 하지 형사가 안 잡아갑니다. 재판도 안 합니다. 이제 이해가십니까? 우리가 아버지가 되면은요, 아버지가 우리가 어떤 것을 구하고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죄가 성립이 안 돼요, 아버지한테는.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 놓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 특권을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특권은 언제 누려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누려야 됩니다. 천국 간다면 소용없어요. 아버지 집에 들어갔는데 뭐. 어? 그래서 이 땅에도 보면은요, 친족 간에는 더군다나 부모 이촌 아닙니까? 부부는 일촌이고 자식하고 아버지하고는 이촌이잖아요. 또 내 형제는 또 삼촌으로 나가고. 그래서 짝수, 홀수, 짝수, 홀수 나가잖아요. 그래서 짝수는 형제고 홀수는 부모 맛집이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의 팔촌 이내는 요즘은 뭐 팔촌까지 이렇게 알고 지내는 사람 없지만은 형법상은 그래요. 더구나 사촌 이내는 더구나 또 이게 형법이 형성이 안 됩니다. 물론 살인죄나 이런 것들은 다 적용이 되지만은 공갈죄, 사기죄 접수 안 된단 말입니다. 형제들끼리는. 그래서 형제들도 집에 와서 뭘 훔쳐가면은 단도리를 못한 사람이 문제지 가져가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그거를 악이용해서 가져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아버지라는 단어를 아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아버지라는 단어. 아버지하고 아들하고는 죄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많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아들만이 가지는 특권의 세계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묘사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기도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기도는 그렇기 때문에 아들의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노라, 믿음이 좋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녀가 아버지를 아버지로 여기지 않고 자녀가 엄마를 엄마로 여기지 않을 때 대단히 기분 나쁜 겁니다. 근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특권을 줘서 너 나한테 좀 음? 얘기 좀 하자. 너 뭐 필요한 거 없냐? 그래도 매일 와고 난 필요한 거 없어요. 너 필요한 거 없냐? 아, 나 필요한 거 없어요. 처음에는 아, 참 독립해서 잘 사는 것이 나중에 기분 나쁜 겁니다. 야, 이놈아 좀 죽는 소리 좀, 좀 해봐라 좀. 음? 여러분, 기도는 아버지가 영이신 아버지가 우리하고 말로 대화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만나고 싶어하는 대화의 통로로 기도라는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 누가 복을 많이 받아요? 아버지 엄마하고 대화를 많이 하는 자녀가 부모를 잘 섬기게 되고, 또 그 부모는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자녀가 뭐가 필요한지를 많이 알게 돼요. 그러면 복 받는 건 당연하잖아요. 아버지 엄마가 듣고 있다가 때가 되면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는 거예요. 말 안 하면 모릅니다. 아, 문제 없어요. 야, 너 뭐 집에 좀 살기 괜찮으냐? 아, 뭐 잘 지내고 있어요. 근데 예, 아버지 잘 살고 있지만 요즘 아이엠에프 와가지고요, 아파트 좀 그 대출 낸 게 이자가 좀 많이 올라서 어려워요. 그러나 저는 잘 헤쳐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모는 마음에 딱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묻는 거예요. 얘야, 요새 이자 많이 올라서 어렵지? 너 이거 조금 보태 써라. 그래서 대화가 많이 필요하듯이 우리 하나님과의 기도의 관계가 여러분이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 그래서 보세요. 아이들이 바깥에 놀다가 이제 학교에 다니다가 야, 오늘 내 생일인데 우리 집에 가자 그러잖아요. 어? 그럼 엄격하게 따지면 그게 지 집입니까? 아버지 엄마 집이지. 그런데도 지는 뭐라래요? 우리 집이라 하거든. 그럼 아버지 집이 내 집이고 내 집이 아버지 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린아이에게 가르쳐주지 않아도 다 알아요. 그러면 자기는 우리 집이고 우리 아버지 엄마는 내가 생일이라서 애들을 데리고 가면 잘해줄 걸 믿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기도는 뭐냐? 믿기 때문에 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는 아버지의 것이 바로 자신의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마치 하나님께 자기 것을 내놓으라고 하듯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치 은행에 예금 통장에 돈을 넣어놓고 은행 가면은 담대하게 도장에다 찍어서 금액 딱 적어서 딱 주잖아요. 그 은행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깊지 못하면 하나님께 구하는 일이 서먹서먹하게 됩니다. 기도가 뜨문뜨문하게 되면은 아버지 앞에 꿇어 무릎을 꿇긴 꿇었는데 서먹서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버지와 자주 찾아가고 자주 기도를 하다 보면은 말이 부드럽고 슬슬슬슬 나오는 거예요, 그냥. 할렐루야. 어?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 뭐라 그랬어요? 씨 뿌리는 비유가 있는데 네 가지 밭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세 번째 밭이 무엇입니까? 염려와 재리 유혹 때문에 막혀가지고 결실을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가서 돈 달라 할 때는, 아버지한테 문제를 해결해 달라 할 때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뭐 자기가 아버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우리 아버지 요새 말이지 퇴직하고 일 년, 삼 년 놀았는데 돈 있을까? 우리 아버지 가면은 요새 말이지 뭐, 뭐 어디 돈 빌려줘서 못 받았다는데 돈 있을까? 아, 지가 다 판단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못 가는 거지요. 염려하고 지가 어? 판단하고. 아버지한테는 그런 염려하지 말고 얘기해보니까 아버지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아버지가 없다 하겠죠. 없다 지금. 그래도 눈 감으면 자식의 소리가 생각이 나는 게 부모입니다. 어떻게 하면 해줄까? 우리 하나님도 그런 심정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왜냐하면은 우리 십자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돼요. 우리 하나님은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여러분 그 독생자 아들보다 다른 것이 더 귀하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그 외에는 다른 것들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의 생명을 버리게 하신 것인데 그 은혜를 모르고 주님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다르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주님은 자신을 버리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죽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대속의 교리는 기독교의 복음에 나타난 가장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사실을 어렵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오십, 이사야 오십삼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성도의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가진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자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많이 가졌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되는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가 진정으로 이 세상에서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여러분 심령 깊은 곳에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삶의 태도는 말씀과 기도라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 그거는 뭐 여태까지 예수 믿고 계속 들었지만은 그것이 우리 마음판에 팍 새겨져야 되는 거예요. 새겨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 아까 선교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전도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라. 예수 믿는 것은 머리로 믿는 게 아니에요. 가슴으로 믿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 우리 가슴판에 다 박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만드는 도구 중에서 가장 복되고 가장 귀한 도구가 뭐냐면 말씀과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다가 찬양까지 곁들이면은 이거는 뭐 정말 절대로 이거는 떼어질 수 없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슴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염려와 원망과 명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 가운데 가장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 말씀하시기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교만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는 교만한 사람이라 완고한 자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여러분의 심령을 부드럽게 하시고 심령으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코로나가 끝나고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믿음의 파도 한가운데 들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